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피코리아 김진갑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아, 구독자분들도 아마 다 얼굴이 낯이 익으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조회수가 꽤 많이 나왔고, 지난해 저희가 대신해서, 여주 대신해서 폐가 리모델링 하는 와중에 황토 찜질방 만들면서 거기 바닥 난방을 또 도와주셔서 그때 뵙고 그 영상이 많은 분들이 또 봐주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많이 봐주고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네, 네, 일 년 정도 됐네요.
한 일 년 정도 지금 좀 넘었습니다.
네, 지금 전국에 또 펜션, 호텔 뭐 이런 숙박시설에도 굉장히 많이 납품을 하시면서 시공을 하고 다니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네, 전번에 그 촬영 보신 분들이 많이 그 펜션 하신 분들이 초발열체 난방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가지셔가지고 전국적으로 좀 펜션, 모텔들 그리고 이런, 이런 오피스텔 그런데 많이 시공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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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지금 여기는 여수입니다. 여주 아니고요.
예, 예. <laughs>
여수에 있는 지금 새로 리조트 규모의 어떤 펜션에 지금 바닥 난방을 지금 깔로 오신 것 같은데요.
예, 예.
전에 저희가 찜질방을 시공을 할 때도 제가 느꼈던 게 세컨하우스, 이동식 주택 요런 데 일단은 기본 설치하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또 기존에 있던 데를 일반 주택도 리모델링 할 때 이 초발열체선 난방으로 시공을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펜션이나 이런 숙박업체들이 또 굉장히 수요가 많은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이제 우리가 지금 초발열체 난방 시스템은 첫째는 이제 화재 위험이 없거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복사열 때문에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대부분 난방들이 전기난방 바닥만 따끈따끈하지 공기가 데펴지지 않아서.
아, 바닥은 뜨끈한데 위에는 잘 데펴지지가 않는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초발열체 난방 시스템은 이 공기가 복사열을 주고 공기가 빨리 데펴지거든요. 그래서 이 소비자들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사항이 뭐냐면 복사열이 좋냐, 공기가 빨리 데펴지냐, 그게 가장 궁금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대부분 또 설치하신 분들이 해놓고 나서 굉장히 만족도가 좋습니다.
네,
또 하신 분이 또 소개를 해가지고 또 이 설치도 하고 많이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대신에 그 찜질방 설치해 놓고서 몇 번 가서 자고 거기서 이제 등도 지지고 이래 봤는데, 어, 굉장히 그 공간이 쾌적해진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막 건조한 느낌이나 이런 게 좀 저 덜한 것 같고, 그냥 바닥이나 이 등명까지 그때 우리가 설치를 했었잖아요.
예, 예. 벽면까지 있죠.
예, 벽까지 그렇게 설치를 하다 보니까 금방 또 데워지고, 그리고 벽에 이렇게 기대도 좀 뜨끈한 느낌도 더 좋고, 그래서 그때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예. 예, 예. 지금 이제 숙박업소에서는 이 그 소비 전력, 그 난방비가 굉장히 포지션을 많이 차지하거든요. 지출 면에서요. 그런데 이제 그 이 대표님들께서 대부분이 소비 전력이 적게 들어갈 수 있는 난방 시스템 뭐 있냐, 그렇게 문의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 번째 이제 첫째는 화재 위험이 없다. 두 번째는 복사열이 좋다. 그 다음에 소비 전력. 그것이 가장 궁금하시거든요.
음,
세 가지가 소비자들이.
네.
그래가지고 여기들 지금 여기 펜션이 거의 한 열네 동 정도 되는데 음. 원래는 이 난방 시스템이 다른 업체 걸로 선정이 돼 있었습니다.
아, 여기 건축주님이 뭔가 꽂힌 게 있으셔서 확 바꾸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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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가지고 소비 전력이 여기저기 다 난방 시스템들도 뭐 물론 좋은 점도 있겠죠.
음. 네네.
그러면서 비교를 하면서 그래가지고 저희들 것이 아무래도 소비 전력 면에서 가장 월등히 좋을 것 같다.
음.
그래가지고 저희들 것을 <laughs> 설치하게 돼가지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이미 이제 에스피코리아가 지금 초발열체선 난방으로 여러 곳에 시설을 많이 해봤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뭐 호텔, 뭐 지금 같은 펜션, 그리고 이동식 주택, 그리고 일반 단독주택도 이렇게 시공을 많이 해보셨는데, 기존에 쓰시던 분들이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 어느 정도 절감된다고들 이렇게 만족도가 있어요?
예, 예. 네. 에너지 난방 그 구조에 따라서 음. 저희들이 절감될 수 있는 것은 보통 삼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절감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절약폭이 생각보다 꽤 크네요. 불과 얼마 전까지 주유소 가면은 무서울 정도로 이천백 원 막 이렇게까지 올랐잖아요.
예, 그러죠.
막 그럴 때는 막 이런 큰 규모로 뭐 펜션이나 이런 숙박시설을 하시는 분들은 난방비에 대한 부담이 엄청나게 되실 텐데, 그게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면은 그리 예, 그쵸.
에너지. 예, 예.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시죠. 그 지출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도 이제 얼마 전에 그 성남의 호텔, 모텔급 호텔인데 거기에도 저희들이 얼마 전에 시공을 했거든요.
음, 음,
그 대표님께서도 굉장히 난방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왜 그러면 난방비는 난방비로 들어가면서도 공기가 안 데펴지니까.
음, 음.
그래도 고객들이 들어와가지고 투숙객들 들어와가지고 춥다고 하는 거예요. 이빨 올려.
네, 춥다고 컴플레인이 은근히.
그러면은 이 에너지 소비량이 굉장히 큰 대신에 효율 면에서 많이 떨어지잖아요.
음,
그래서 그 대표님도 많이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저희 것들 걸로 해가지고 얼마 전에 거기도 시공을 했습니다.
음,
이게 가장 지금 여기 이제 그 펜션이나 이 그 숙박업소들 주로 예, 문의 전화 굉장히 본사에 많이 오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현장에 가서 설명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설치가 가능하게끔.
예, 노후화된 펜션이나 아니면 단독주택들 오래 이제 사시다가 아, 난방 문제 굉장히 고민하시는 분들, 이제 또 찬바람이 슬슬 불기 시작을 하는데 그런 분들께서 일차적인 고민 중에 하나가 뭐 초발열체선 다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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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알아봤더니 너무 좋을 것 같아.
예, 예.
근데 일단은 본인들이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거나 내가 살고 있으면 사실 공기라는 게 이게 다 뜯어내고 소음 진동부터 해갖고 철거하고 네.
예. 예.
시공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면 숙박 운영 못 해갖고서 마이너스, 그리고 자기들도 어디 또 뭐 얼마 일정 기간 동안 어딘가 가서 또 거주를 해야 되니까 거기서 마이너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엄두를 못 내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요게 지금 에스피코리아의 이 초발열체선 난방으로 시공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시공이 기간을 잡으면 될까요?
숙박업소 같은 경우에는 영업하시면서 저희들 것도 교체도 해봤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이런 주택들은 우리가 당일 시공, 당일 입주입니다.
아, <laughs> 그냥 그날 아침에 시작해서 저녁 때 마무리하고 그냥 주무시면 되는.
예, 예, 예. 마무리하고 입주, 예, 예. 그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시공을 하고 있고, 예, 건식난방.
아, 이게 건식 난방의 가장 메리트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그 소비자께서는 가장 이 난방 문제에서 이 그, 이 새로 설치를 하려면은 살고 있는 점에서 가장 철거 문제가 가장 크거든요.
음. 그쵸.
그러면 걷어내고 또 철거해 가지고 다시 밑에 레벨 잡아 가지고 시공하고 그러면은 거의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저희들 것은 실제 있는 기존에다가 바닥에다가 그냥 덧방을 치거든요.
네. 음.
그래서 공기가 굉장히 빠르다, 시공이.
음, 그, 그러면은 바닥에서 기존 걸 철거 안 하는 대신에, 그러니까 철거 안 하니까 사실은 그 철거 비용이 줄어들고, 사실 아파트나 이런 데들은 막 그 진동 때문에 이웃 민원 때문에 사실 못 하는 경우도 많을 텐데, 요걸 일단은 그대로 두면은 내가 철거 비용 세이브 되고, 그리고 그 위에다 덧방을 칠 때 살짝 이제 고민되는 게, 이게 많이 올라오면 보통 우리가 바닥 엑셀로 보일러를 깔면 습식으로 그렇게 방통 시공을 해버리면 한 오십 밀리미터 이상 올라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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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못하는 경우 많습니다. 예. 그러죠. 예. 그러죠.
예, 사십에서 오십 정도를 이제 진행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문도 문제고 뭐 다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렇게 정도. 예. 그러죠. 예.
근데 지금 에스피코리아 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오게 되나요?
지금 그 모듈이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것이 모듈이 예, 이십 밀리미터거든요. 그리고 마루가 오 밀리미터입니다.
음. 그러니까 모돌, 모돌?
모, 모듈 이제 그 난방을 할 수 있게 그런 바닥, 예, 패널, 패널 그 모듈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바닥, 바닥 패널. 예, 바닥 보드라고 하는, 예.
그래서 모듈에다, 예, 모듈 조금 내가 <laughs> 사들었으니까요.
아, 모듈. 예, 사투리, 사투리입니다. 모, 아, 영어를 사투리로 쓰니까 또 구수하네요.
아.
<laughs> 모듈.
<laughs> 예.
네네.
이제 이것이 이십 밀리미터가 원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밀리미터, 아니 오 밀리미터, 그러면은 이십오 밀리미터가 생겨요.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보면은 이 그 호텔이나 숙-, 숙박시설 보면 문턱이 없어요.
음, 음, 그죠. 무턱이 없는 경우가 있죠.
그러잖아요. 그러게 되게 되면 가장 고민이 게 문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근데 이 점 오 밀리미터가 올리기 때문에 문을 밑에를 한 이 점 오 밀리미터 커팅을 하게 됩니다.
아, 문짝을 이십오 밀리미터를.
예, 예, 이십오 밀리미터를, 이십오 밀리미터 커팅을 해가지고 시공을 해도 아무 이상은 없습니다.
예, 예.
아주 깔끔하게 돼요.
음, 거의 대부분이 요즘은 이제 문 이 프레임에 바닥에 문턱이 요즘은 거의 없는 시공들을 많이 해놓은 경우가 있으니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두께가 있으면 거기를 그냥 다 전체를 플랫하게 다 그걸로 치고 문만 밑에만 깎아내서 이십오 밀리미터만 채워주면 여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예. 예, 예. 예. 문만 커팅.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시공도 굉장히 간편하죠.
아, 아, 그쵸. 저희 집 같은 경우도 문턱이 아예 없는 시공으로 되어 있으니까.
제일 이제 고민하신 것들이 이제 그 소비자들께서 가장 고민한 것이 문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음,
저희들이 문을 커팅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깔끔하게 정리해 주기 때문에, 그것까지 정리를 하기 때문에 쉽게 시공을 많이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 층 집 같은 경우는 저희들 걸로. 왜냐하면 거기는 부분 난방이 가능하니까요.
음. 예, 그렇기도 하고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또 태양광이 있으니까 뭐 누진세에 대한 부담이 하나도 없고.
예. 예. 태양광을 하셔가지고 이제 제일 먼저 전원주택들이 제일 고민하는 것이 난방비거든요.
예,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난방비가 왜 그러면 전체적으로 저도 전원생활을 하거든요.
음,
강화에서 전원생활을 하는데 전원주택, 저희 주택에는 다 그것이 일반 전기로 돼 있기 때문에 전체 우리 그 초발열체 난방 시스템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음,
저도 이제 직접 느껴보고 살아보고, 아, 이런 점이 좋다.
음, 음, 음,
또 장단점도 네. 살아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방 한 두, 두 개 정도, 한두 개 정도 좀 이것이 이제 초발열체라서 건강에 좀 온적에서 복사열이 좋기 때문에 건강에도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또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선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요즘에.
음. 지금 펜, 펜션으로 숙박시설을 하면 상업용 전기를 사용하니까 또 누진세에 대한 부담감이 예, 확실히 줄고요.
그러니까 문의 전화도 많이 오고. 예. 그러죠. 이제 그 주로 하는 것이 이제 그 숙박업소, 펜션, 모텔, 호텔, 오피스텔.
음, 음,
그러니까 일반용 전기 쓴 데는 거의 저희들이 난방이 대부분 전기 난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기존들 보면은 난방들은 거기에 하게 되면 대부분이 거의 삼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는 절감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네. 음. 에스피 코리아로 이 바닥 난방, 건식 난방을 하게 되면 제가 봤을 때 장점 중에 또 하나가 사실 어떤 공정을 맡길 때 일관성 있게 한 번에 딱 끝나면 좋잖아요.
예. 네. 예.
근데 에스피코리아에서 바닥 난방 건식으로 하면서 그 위에다가 바닥 마감재까지 시공을 한꺼번에 같이 해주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체형으로 그렇게 돼서 그 부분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원래는 이제 저희들이 그 초발열체 난방 시스템을 이제 그 적용을 하면서 소비자들한테 선택권을 다양하게 주기 위해서 마감재는 소비자들한테 될 수 있는 대로 선택했고 하십시오 했는데 소비자들이 거의 말씀하신 거예요.
네.
아니 마감재까지 다 해, 해주셔야지 이것만 가면 예, 예.
아, 하는 김에 그냥 해주세요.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직접 저희들이 이 마감재까지 우리가 직접 생산해가지고 소비자들한테 좀 만족도를 넓히기 위해서 색상도 좀 다양하게 구비해 놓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이제 쉽게 얘기하면 돌마루라고 그러는데 음. 이 돌마루는 수축 팽창이 있고 스크래치가 안 나거든요.
음.
그래서 많이 그 소비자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열 전도율도 이 나무 강마루나 강화마루보다도 전도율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네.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요즘에 또 대세가 또 이 돌마루 대세로 <laughs> 갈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걔가 일종의 축열 기능도 또 일부 갖고 있겠네요.
예, 추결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모듈하고 이 그 뭐죠, 알루미늄이 분리가 된 게 일체형으로 돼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 일체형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공할 때 그냥 묘두를 깔고 이 전선을 엑셀처럼, 열선을 엑셀처럼 깔면 되거든요. 그 홈에다 넣어가지고.
네네. 네네네.
그래서 좀 시공이 좀 간편합니다. 음. 근데 이제 대부분 소비자들이 말씀하신 것이 저도 할 수 있습니까? 그러고 대부분 말씀 문의 전화가 많이 왔거든요. 이게 요즘에는 셀프 시공을 많이 권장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지난번에 대신해서 할 때 저도 좀 참여를 해봤지만 해볼만 하겠더라고요.
예, 예, 예,
예, 펜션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웬만한 것들을 또 자기가 또 공구를 다루시니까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시공이 좀 간편하기 때문에 저희들 제품을 가지고 조금 그 마루는 좀 기술적이 필요한 거지만은 난방, 이 그 초발열체 난방 시스템은 음. 이 개인이 어느 정도만 지식만 가지고 여자분들도 하시더라고요.
네.
모르시면 또 우리 본사로 전화해가지고 <laughs> 원격 사진으로 요즘 동영상 보면서 좀 하면은 저희들이 좀 잘 지도해가지고 설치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예,
하객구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에스피코리아의 초발열체선 난방으로 시공을 하시게 되면 일단 화재 위험이 굉장히 줄어들고요.
예.
그 다음에 복사열로 인해서 이 전체가, 예, 공기가 데워지면서 공간 난방이 가능하다라는 거.
복사열, 공간 난방, 예, 예, 예,
그리고 에너지 소비가 전체적으로 삼십에서 많게는 오십까지도 이렇게 절감이 될 수 있다라는 좋은 장점이 있는데, 네.
네.
여러분 궁금하시죠? 지난번 대신 영상, 여주 대신에 찜질방 만들었던 영상 보신 분들도 사실 한번 가서 지져보고 싶으신 생각이 있으실 텐데, 거긴 음. 저희 구독자 개인 주택이라 제가 마음껏 이렇게 소개해드린다는 한계가 있었는데, 지금 본사에 체험할 수 있는 체험방이 별도로 있다는 거.
본사에, 예, 예, 체험방 다 있습니다.
본사 어디신가요?
예, 김포, 예, 장기동에 있습니다.
음. 음, 거기 가면은 이제 미리 예약하고 가야 되나?
예, 예약하고 오시면은 찜질방 체험도 하실 수가 있고 난방도 시스템도 돼 있으니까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궁금하신 분들은 미리 전화 문의 밑에다가 깔아 드릴 테니까요. <laughs> 전화로 문의하시고 예약하신 다음에 가서 체험 직접 해보신 다음에 그러고서 설치에 대한 부분, 예, 고려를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제일 좋은 게 내가 지져봐야지.
예, 그렇죠.
그죠?
실제 경험을 해봤습니다.
경험을 해봐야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자, 오늘 여수까지 달려와 봤는데요. 시공하는 모습들 영상이랑 같이 한번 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벽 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 끝없는 어둠 속에 지날 때 장.